한 몸 다 바친다고요?
시민분들의 시간은 시민분들의 시간이에요. 맞으면 함몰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 저는 1점 안 줘?
라인아웃.
아.
I do wanna hot boy. 감독님! 설 지나고 얼마만이야? 오늘 왜 불렀어요?
새해 인사부터 하시죠.
존경하는 평택시민 여러분, 2023년도 계묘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 한 해도 한 몸 바쳐 열심히 일해서 평택이를 모두 알아볼 수 있을 때까지 최선을 다할게요.
한 몸 다 바친다고요? 평택의 시간도 시민들과 함께 나눌 수 있겠네요.
아니, 네?
아니 피디님 진짜, 이리 와봐봐. 잠깐, 아니 내 시간은 내 시간이고 시민분들의 시간은 시민분들의 시간이에요.
평택이 조금 전에 뭐라 그랬죠?
네? 제가 이 한 몸 바쳐 열심히 일해서
시간 나눔을 어떻게 하면 되는데요?
어? 배드민턴 치실 분? 시민분들이랑 그럼 같이 배드민턴 치면 되는 거예요?
시민분의 의뢰를 해결하고 시민 만족 별점을 4점 이상 받으면 됩니다.
아, 그거야 뭐 어려운 거 아니지. 4점 밑으로 받으면 어떻게 돼요?
그건 대보면 알 거예요.
뭐야? 뭔데? 어떻게 되는데?
여기서 배드민턴 같이 칠 사람을 어디서 찾는...
뭐야? <laughs> 먼저서 기다리고 있었어. 아, 참.
혹시 당근... 아, 당근 아니세요?
민망해지.
당근! 당근 없어요! 계란! 에그머니나 저 뭐야? 어지러워. 저기요! 잠시만요! 저, 예. 당근 맞으시죠?
아, 예.
아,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셋이 같이 배드민턴을 쳐야 되는 거죠? 저 혹시 맞으면 함몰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당해보시면 압니다.
제가 이제 배드민턴을 주로 저는 이제 스매싱 위주로 이렇게 딱 스파이크 치는 거를 좋아하는데 어떻게 소질이 있어 보이세요?
배드민턴 쳐본 적 있어요?
<laughs> 아니요, 전혀요.
제가 도움 드리면 좋겠지만 저보다 잘하는 친구가 있어서 예, 그 친구한테 도움을 요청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오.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배드민턴을 처음 치러 와가지고요. 좀 배워보고 싶은데 어떻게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셔틀콕을 이용하는 운동이고요.
네.
바닥에 떨어뜨리지 않게 네트를 넘기는.
시범을 한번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오, 흐름 봐. 끊기질 않아. 어머.
잘 보셨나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자신감이 붙는 동시에 약간 바람
소리가 좀 다소 무섭게 느껴지네요. 하면 되는 거죠. 공 주세요. <laughs> 아이, 페이크다!
오, 나이스. 1대 0, 2대 0,
이건 비매너입니다.
경고.
이게 채가 좀 불량인 것 같아요. 이거 교체 좀 하겠습니다.
두 개 다 들으셔도 됩니다.
아, 그럴까요?
왜 저는 1점 안 줘요?
라인아웃.
아. 오?
자기소개 간단하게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PTS79 회장 이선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PTS 회원 김미순입니다.
동호회 이름을 PTS79라고 지으신 이유가 있을까요?
예, 지금 BTS가 세계적으로 국위선양을 하고 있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오마주해서 PTS79라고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아, 근데 그 뒤에 79는 뭐 친구의 약자인가요? 아니면 다른 의미가 있는 건가요?
두 가지가 같이 쓰이는 의미고요.
네. 아.
79년 79들이 가입할 수 있는 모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저희 머릿수가 안 맞으니까 이제 감독님 한 분까지 껴가지고 이제 내기로 2대2 시합을 해볼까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좋아요.
거기 제작진 중에 제일
온순하고 근성 있는 사람 한 명만 나와봐요. 안경은 벗고. 아, 안 보이지? 아, 오케이. 왜 웃으면서 말해요?
7초지 않았어요?
멋지다, 피디님! 뭐요? 뭐? 여기 어디?
젖잘싸 젖잘싸. 배드민턴은 <laughs> 실력이 정말 상당하시네요. 그 동호회 회장님 다우신데 평택시에 그 배드민턴을 치는 시민분들이 굉장히 많으신가 봐요.
축구 다음으로 동호인 수가 많은 게 배드민턴이고요. 평택 관내에 40여 개 클럽이 있고 매년 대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2023년도 평택시 과업 중에 하나가 이제 풍성한 여가 시간을 완성하는 체육시설 증설이거든요. 이곳 2층 레포츠 공원에도 게이트볼장 공사도 들어가고 이제 현도축구장도 조성이 되고 포승읍 홍원리에 추가 체육시설을 증설을 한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laughs> <laughs> 아니, 그런 뜻에서 이제 체육인으로서 굉장히 반갑고 기쁘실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나 자료였지.
신대 레포츠 공원하고 2층 레포츠 공원을 즐겨 이용하고 있는데 꼭 올해 추진하는 사업이 완료돼서 저도 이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회원님은 평택시에 바라거나 좀 개선이 되었으면 하는 점이 있으실까요?
제 주변에 이제 결혼하고 애 키우느라고 일도 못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취업은 좀 어려운가 보더라고요.
그 부분에 있어서라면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일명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라고 줄여서 새일센터라고 있거든요. 결혼, 출산, 육아 등으로 이제 경력이 단절되신 여성분들의 재취업을 도와드리는 센터가 있어요. 직업 교육부터 추천 그리고 사후 관리까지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돼 있으니까요. 향후에 이제 홈페이지를 참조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좋네요. 빨리 알려줘야겠어요.
아, 그렇죠.
<laughs> 네.
<laughs> 이쯤에서 제가 제일 중요한 질문을 하나 드릴 텐데요.
깔깔깔깔깔.
오늘 저와의 운동을 하면서 보냈던 시간이 이제 점수를 매긴다면 5점 만점에 몇 점 정도 되실까요?
5점 만점입니다.
저도 5점입니다.
아, 정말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앞으로도 평택시 평택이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릴게요. 안녕.
안녕.
평택이 오늘 시민이랑 함께 시간을 나눠봤는데 어땠어요?
좋았어요.
조금만 길게 얘기해주세요.
200자 이내 리뷰야 뭐야? 오래간만에 시민분들을 만나서 이제 운동도 하고 보람찬 시간이었어요. 근데 내가 점수를 5점을 받아서 망정이지 4점 이하로 점수를 받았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평택시가 시민을 위해 열심히 달리죠?
그렇죠?
만약에 4점 밑이었으면 만남 장소부터 시청까지 달리기를 했을 거예요.
여기서부터 시청까지요? <laughs> 혹시 평택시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셨어요?
해야죠.
하셔야겠죠. 하실 거죠?
네.
아, 네, 알겠습니다.